네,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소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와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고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한 주를 잘 보내고 토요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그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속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피 흘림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인데요. 구약 시절의 제사는 온통 피를 뿌려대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첫 언약은 피로 세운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요. 율법대로 송아지와 염소의 피를 양털과 우슬초에 묻혀서 어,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렸다. 모세가 뿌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는 장막과 모든 성물 그릇에도 뿌렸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아주 섬뜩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동물을 잡아서 그 피를 온 사방에다 뿌려대고 사람들과 장막과 그릇에다가 했으니 피범벅이 됐을 텐데 그게 이제 구약의 제사인 것이죠. 왜 그렇게까지 할까요? 왜 그렇게 피를 뿌려대면서 제사를 드릴까요? 사실을 우리가 상상해보면 실제로 우리가 그 안에 있다면 굉장히 섬뜩하고 지금 그렇게 한다면 굉장히 무서운 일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피가 정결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찬송가에도 보면 이백육십일 장, 아, 이 세상 모든 죄를 라는 찬송가에 보면 이런, 아, 후렴 가사가 나옵니다. 아, 주의 보혈로 흰 눈보다 더 희게 씻어주옵소서, 이렇게, 아, 노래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혈로 씻는데 우리의 죄가 흰 눈보다 더 희, 희어진다. 그러니까 보혈로 씻으면, 피로 씻으면 붉, 붉게 되는 것이지 흰 눈보다 더 희게 된다는 것은 물리적으로는 이제 말이 안 되지만 이게 영적인 것이죠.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한다라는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시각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혈로 우리의 죄가, 더러운 우리의 모든 죄가 보혈로 씻으면 깨끗하게 정말 흰 눈보다 더 희게 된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옛 언약입니다. 하지만 십이 절에 보면 새 언약은 이제 더 이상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않는다. 오직 자기의 피로, 예수님의 그 자기의 피로 속죄를 이루셨는데 그 속죄는 영원하고 단번에 이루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피 흘림이 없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단번에 영원한 그런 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피 흘림의 제사가 필요 없다. 한 번으로 끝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드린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가 섬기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큰 은혜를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구약의 그런 피 흘림의 제사, 온 피범벅이 되는 제사가 필요 없이 예수님의 십자가만 붙든다면 우리의 죄는 사함받고 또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정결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동물의 피를 덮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섬뜩한 피의 제사를 이제는 더 이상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단번에 깨끗하게 했고 영원히 그 효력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 깨닫고 감사하는 그런 귀한 시간, 또 내일 주일 예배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는, 이제는 더 이상 그런 피의 제사를 드리지 않는 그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의 죄를 영원히 속죄해 주신 그 제물이 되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또 너무나 그렇게 한 번에 끝나고 너무나 쉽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다 보니까 우리가 그 은혜를 쉽게 잊어버린다는 그런 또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날마다 소와 염소를 잡고 피를 덮어 쓴다면, 아, 내 죄가 이렇게 크지, 내가 이렇게 죽어야 되는데, 아, 이 제물이 대신 죽었지라고 실감할 텐데, 아, 그 십자가의 은혜가 한 번으로 너무나 쉽게 우리의 죄사함을 주셨으니 우리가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실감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이죠.
어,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고 감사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늘 기억하면서 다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특별히 내일 주일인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십자가의 은혜를 또 하나님 앞에 또 감사하며 또 보내는 귀한 주일 예배와 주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그 제물 되심과 또 우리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또 붙들고 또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가고 또 감사하는 우리의 믿음과 또 주일 예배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온 교우가 한마음 되어서 기쁨으로 찬양하는 귀한 주일이 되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한 주를 잘 마무리하고 토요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 구약의 그 제사는 온통 피의 제사였는데 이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단번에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의 제물이 되어 주셔서 이제는 더 이상 그 피 흘림의 제사를 하지 않는 우리가 되었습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큰지 하나님 늘 깨닫고 감사하는 저희들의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지금은 그렇게 제사를, 피 흘림의 제사를 드리지 않다 보면 하나님 실감하지 못하고 또 깨닫지 못하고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는 귀한 주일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하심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주일 온 교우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